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아들은 아버지께서 하시는 것을 보는 대로 따라할 뿐이요 아무것도 마음대로 할 수 없다. 아버지께서 하시는 일은 무엇이든지 아들도 그대로 한다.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셔서 하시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보여주시기 때문이다. 또한 이보다 더 큰 일들을 아들에게 보여주셔서 너희를 놀라게 하실 것이다. 아버지께서 죽은 사람들을 일으켜 살리시니 아들도 자기가 원하는 사람들을 살린다. 아버지께서는 아무도 심판하지 않으시고 심판하는 일을 모두 아들에게 맡기셨다. 그것은 모든 사람이 아버지를 공경하듯이 아들도 공경하게 하려는 것이다. 아들을 공경하지 않는 사람은 아들을 보내신 아버지도 공경하지 않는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내 말을 듣고 또 나를 보내신 분을 믿는 사람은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는 죽음에서 생명으로 옮겨갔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죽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살 것이다. 그것은 아버지께서 자기 속에 생명을 가지고 계신 것 같이 아들에게도 생명을 주셔서 그 속에 생명을 가지게 하여 주셨기 때문이다. 또 아버지께서는 아들에게 심판하는 권한을 주셨다. 그것은 아들이 인자이기 때문이다. 이 말에 놀라지 말아라. 무덤 속에 있는 사람들이 다 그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온다. 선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하여 생명을 얻고 악한 일을 한 사람들은 부활하여 심판을 받는다. 나는 아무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 나는 아버지께서 하라고 하신 대로 심판한다. 내 심판은 올바르다. 그것은 내가 내 뜻대로 하려 하지 않고 나를 보내신 분의 뜻대로 하려 하기 때문이다.
돼지가 한 마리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돼지는 도토리 먹는 걸 되게 좋아했답니다. 돼지는 근데 그 어떤 신체 구조상 어쩔 수 없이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는 구조로 되어 있죠. 그래서 계속 땅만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도토리가 어디서부터 옵니까? 도토리 나무, 높은 나무에서부터 도토리 열매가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말하자면 위쪽에서부터 오는 것이 도토리인데, 그런데 계속 땅만 보게 생긴 이 돼지들은 이 도토리가 땅에서부터 나오는 줄 알고 계속 땅만 파면서 그 도토리를 구하려고 애를 쓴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근원이 어디일까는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우리가 지금 요한복음이 이야기하고 있는 가장 중요한 주제들에 대해서 쭉 따라가고 있는데요. 어디에서부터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하는 질문이요. 1장부터 4장까지는 우리가 과거에 우리의 원인이 있는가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했다면, 5장서부터는 그렇다면 땅에 우리의 원인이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원인과 결과가 반드시 연결되어져야 되는 것이 헬라 철학이고, 그동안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해왔는데 이스라엘 사람들 그리고 성경이 이야기하는 바는 다르죠. 원인이 있어서 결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원인이 되는 것은 하나님, 그러니까 초월자라는 거예요. 이 땅에 어떤 근거가 있는 분이 아닌 다른 분으로부터 우리는 먹기도 하고 우리의 근원도 거기에 있고, 그리고 또 그것 때문에 우리가 살고 가고 하게 되는 모든 것들이 다 거기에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땅의 원인을 찾으려고 애쓰는 사람들에게는 결국 그것을 발견하지 못하거나 허탄한 그런 헛된 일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마치 하늘을 바라보지 못하는 돼지처럼 말이죠. 그런데 예수님이 안식일 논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베데스다 연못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고 나서 그러고 나서 바로 이스라엘 사람들과 안식일에 대한 논쟁을 합니다. 안식일을 지켜야 한다는 것에 대하여 이야기할 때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야기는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오늘 이제 본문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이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자이기 때문에 나의 근원, 나의 시작이 이 땅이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 나는 아브라함이나 아니면 그 윗대의 어느 누구로부터의 어떤 그런 전통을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내 근원 자체가, 내 출발 자체가 하나님이다. 난 하늘로부터 온 사람이다 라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죠.
이것은 오늘 우리 자신에게도 이야기될 수 있습니다. 내가 만약 이 땅으로부터 아니면 이 땅의 어떤 결과나 사상으로부터 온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것에 충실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만약 나의 정체성이 그것을 넘어서서 초월자 하나님으로부터 온 세상을 지으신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느낀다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무언가 받으려고 애를 쓰게 될 것이죠. 오늘 예수님이 안식일에 대한 논쟁에 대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야기하는 바도 이것입니다. 너희들의 지금 지키고 있는 전통이라는 것이 무엇으로부터 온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뭘 추구하고 사십니까? 무엇으로부터 여러분이 왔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에게는 단군의 후예라고 하는 그런 얘기가 우리의 뇌리를 잘 이렇게 자리 잡고 있죠. 단군의 후예라는 것을 생각할 때마다 우리는 항상 곰과 같이 우리는 인내할 줄 알고 참을 줄 알고 아무리 힘든 역경 속에서도 맵고 쓴 쑥이나 그리고 마늘 같은 것들을 먹을 수 있는 그런 민족. 그래서 인내가 가장 미덕이 되는 그런 민족. 우린 우리 스스로를 그렇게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근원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의 성격을 규정하고 그리고 또 우리 안에서 최고의 미덕, 그 가치관을 이렇게 구성하는 것이 그 근원인데요. 세상 사람들은 뭐 단군의 자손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기마민족의 후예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많은 우리의 진짜 근원은 어디에 있나요? 우리 모든 생명을 가진 사람들의 가장 근원도 하나님 아닌가요? 그게 신앙을 믿는 사람들이잖아요. 과거라든지 아니면 뭐 이 땅의 어떤 논리가 아니라 우린 하나님의 논리를 따라가는 사람들입니다. 예수께서 하나님의 논리 그대로 안식일에 가장 비천하고 연약한 자의 손을 잡아주시고 그 사람을 단 한시도 기다리게 하지 못하고 그를 일으켜 세우고 그리고 또 38년 동안이나 힘들어했던 그의 병을 고쳐주십니다. 왜 우리는 자꾸 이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의 원리에서부터 벗어나서 자꾸 이 땅의 원리대로 가려고 합니까? 그게 바로 이른바 관성 때문이죠. 늘 그렇게 살아왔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을 봤고 또 앞으로도 우린 그렇게 살아갈 거니까.
이 관성이 깨지는 걸 사람들이 기뻐할까요? 되게 기뻐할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겨울철에 갑자기 눈이 온다든지, 그리고 메말랐던 가지에 벚꽃이 핀다든지 하는 걸 보면 이런 변화가 오늘 우리의 삶을 굉장히 즐겁고 편안하게 해줄 것 같지만, 관성에 깊이 빠진 사람들에게 있어서 변화라는 것은 귀찮고, 그리고 또 좀 자신의 안정된 삶을 위협하는 위험 요소이기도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가 즐겨하는 찬양이나 말씀이, 그리고 또 말씀에 대한 여러 가지 해석들이 늘 그래왔던 것처럼 변하지 않기를 바라는 우리의 마음, 이게 하나의 관성이고요. 이 관성은 사실은 굉장히 위험한 것입니다. 비신앙적인 것이기도 하죠. 예수님은 우리를 향하여 오늘도 변화되라고 이야기하십니다. 하늘 중심의 사고, 이 땅의 관성에 빠진 사고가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사고를 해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조금만 변해보죠. 조금만.